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사야 1장 10절에서 20절입니다. 이사야 1장 10절에서 20절. 우리 앞에 자막을 보면서 한 절씩 교독할 텐데 제가 먼저 10절 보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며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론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20절 함께 보죠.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이사야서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낯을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 백성들을 이 선지자를 통해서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시냐면은, 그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화장이 잘 됐지만은 속을 들여다보니까 아, 이게 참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모습으로 평가하는 모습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 보이지만은 그 속에 정작 있어야 될 것은 보이지 않는 모습이 유대 백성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데 참 이상한 표현으로 부르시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10절 한번 보실까요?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유다 백성을 뭐라고 부르고 계십니까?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라고 부르시고 너희 고모라의 백성들아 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 호칭이 듣는 사람 입장에서 반가운 호칭이었을까요? 반갑지 않은 호칭이었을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잘 모르실 때는 목사가 이걸까요? 저걸까요? 할 때 대부분 뒤에요. 자, 여러분, 이 호칭이 듣는 사람들에게 반가운 호칭이었을까요? 아니면 반갑지 않은 호칭이었을까요? 반갑지 않은 호칭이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어떤 곳입니까? 이 창세기에 의하면은 하란에 잠시 머물다가 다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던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었죠. 그리고 가나안에 이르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복을 주셨는지 아브라함의 소유의 가축이 점점 많아지게 되었고, 게다가 함께했던 조카 롯의 소유인 가축도 점점 많아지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다가 그렇게 두 사람의 가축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 이 두 사람이 살기에는 초목과 물이 부족할 정도가 되었죠. 이 점점 많아진 가축 때문에 두 사람의 목자들이 서로 양들을 먹이겠다고 싸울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브라함이 이 조카 롯에게 이제 우리가 좀 헤어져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하고 분가하기를 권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신이 어른이지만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고, 롯이 거주할 땅을 고르게 하고 자신은 롯이 선택하지 않은 땅에 거주하기로 하죠. 그래서 롯이 어느 땅에 살기에 좋을까 쭉 눈을 들어 봤더니 요단강 쪽을 보니까 그곳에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곳이 롯의 눈에 어떻게 보였냐면 창세기 13장 10절에 보니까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뭐 같다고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합니다. 자, 이 롯이 바라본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대요. 그러니까 딱 여기야, 너무 좋아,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롯이 그곳으로 이주를 하고 아브라함은 헤브론 산지에 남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이 에덴 동산이 있다면 여기일 거야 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겉으로 보기에 여호와의 동산 같다고 생각되었지만 실제로는 악하고 죄가 가득한 곳이었답니다. 불과 세 절이 지난 창세기 13장 13절에 보니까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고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말하죠. 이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악한 곳이었는지, 큰 죄 중에 있는 곳이었는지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신 장면을 통해서 엿볼 수 있게 됩니다. 창세기 18장 20절 이하를 볼까요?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라고 말하죠. 단지 알고 싶다는 말씀이 아니라 심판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말리잖아요. 그곳에는 조카 롯이 살고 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분은 아니시잖아요. 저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50명이 있어도 그것을 멸하실 건가요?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신데 의인이 악인과 함께 죽는 것은 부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창세기 18장 26절을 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의인 50명이 없다는 얘기죠. 아브라함이 또 말합니다. 하나님, 의인 50명에서 5명 정도는 유도를 주셔야 되잖아요. 5명이 모자란 45명에서도 멸하실 건가요? 하나님께서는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죠. 45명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40명, 30명, 20명, 결국 아브라함의 요구가 몇 명까지 내려갑니까? 10명까지 내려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어디 가서 물건 살 때 잘 깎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10명도 이 소돔에 있었다는 겁니까? 없었다는 겁니까? 없었다는 거예요. 이 겉으로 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 보이는 모습이었지만 실상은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곳이 소돔이고 고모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 백성인 유다 백성을 향해서 그런 소돔 같다고, 그런 고모라 같다고 지금 부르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럼 도대체 유다 백성이 어떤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소돔 같다라고 고모라 같다라고 부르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백성들의 모습이 그 모양은 그럴듯하지만 그 속에는 있어야 할 것이 안 보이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본문의 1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죠. 13절도 한번 볼까요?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수많은 제물도 드리고 있고 숫양도 번제로 드리고 있고 하나님 앞에 살진 짐승의 기름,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도 가지고 나아가며 갖가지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작 그들에게는 그 예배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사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셔서 그 방법대로 제사를 드리고 번제도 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켜라 이렇게 모이라 라고 말씀하셔서 그 방법대로 모이고 있지만 정작 그들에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이 지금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백화점에 가서 누군가에게 줄 선물을 사고 포장을 부탁하면 이 직원분이 포장을 정말 이쁘게 잘 해주십니다. 어떤 곳은 일부러 비용을 내고 더 이쁘게 포장을 하는 코너가 있을 정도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무엇을 줄 때는 겉으로 이쁘게 보이게 하는 포장이 중요한 거예요. 이 포장이 이쁜 것이 받는 사람에게 기쁨을 더 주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 포장이 중요한 건 맞는데, 자, 그래도 그 속에 들어있는 물품도 받는 사람에게 기쁨이 돼야 되는 거죠. 자, 포장을 보고 와 한번 기뻤다가 뜯고 나서 와 하고 또 한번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포장 속에 있는 물품도 받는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것인데 이 자체가 선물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정말 이쁘게 포장되어 있는 이만한 큰 상자를 한 선물 하나 받았는데 기쁜 마음에 포장을 뜯어봤더니 그 속에 이쑤시개 하나가 들어있었어요. 기분이 어떨까요? 야, 뭐 이따위 걸 이렇게까지 포장했어. 누구 놀려? 이런 마음 혹시 들지 않을까요? 화려하게 포장한 것이 싫어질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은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14절을 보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노라. 오죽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15절도 볼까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얼마나 심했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다 백성들이 화려한 포장지에 이쑤시개 하나 넣고 하나님께 얼굴 도장만 찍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런 뉴스를 여러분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어떤 공무원들이 회식을 한 다음에 밤늦게 다시 사무실로 가가지고 퇴근 도장을 찍고 야근 수당을 허위로 받으려고 했다라는 뉴스라던가, 출퇴근 확인을 지문으로 하는데 실리콘으로 다른 사람의 손가락 지문을 만들어서 대신 야근 수당 신청을 해줬다라던가, 실제로 일을 하지 않으면서 도장만 찍는 그런 일 말입니다. 그런 뉴스를 들으면 우리는 그 사람을 참 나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유다 백성이 지금 보이러만 온다는 것이 딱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포장은 이뻐 보이지만 하나님을 전혀 영화롭게 하지 않으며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당만 밟을 뿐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12절 보죠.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유다 백성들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건 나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야 라고 치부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니까 한 바리새인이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는 토색하지도 않고 불의하지도 않고 간음하지도 않고 저 세리와 같지 않은 것도 감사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요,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라고 기도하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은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서 딱 하나님께 보이기만 하기 위해 나온 사람의 모습의 전형이죠. 저도 그래 본 적이 있어요. 제가 20살 때쯤, 대학교 1학년 때쯤인가, 어느 날 밤에, 지금은 무슨 이유 때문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부모님께 엄청 혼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혼난 것이 평소랑 달랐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 이거는 내일 아침까지 갈 각이다. 분명히 내일 아침에 눈 뜨면 또 혼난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어떻게 했냐면은 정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방문에다가 종이 하나 써붙이고 이렇게 써붙였어요. 공부하러 도서관에 갑니다 라고 써붙이고 집을 나왔어요. 그날 저녁에 무슨 수를 써도 내가 새벽에 일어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 새벽에 학교 도서관에 갔습니다. 근데 도서관에 갔지만 정말 열심히 공부했느냐? 아니에요. 근데 아침에 야단 맞을까 봐 일부러 피하기에 편지 써놓고 피한 것뿐이니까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의 신앙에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는 본질은 잊어버린 채 하나님께 보이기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려면 차라리 그 포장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16절을 보시죠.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악한 행실이 있다면 중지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악한 행실은 아무리 거룩하고 이쁘게 포장한다고 해도 악한 행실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 악한 행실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2025년 악한 일이라면 저와 여러분이 그 일에서 손을 떼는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17절도 보시죠. 자, 그럼 뭘 해야 되는가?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배운다라는 것은 익숙하게 만든다라는 뜻이에요. 이 학생들이 수학을 배우면서 이 시험에 출제될 한 문제를 풀기 위해 비슷한 유형의 많은 문제들을 풉니다. 그 유형에 익숙해지도록 배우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선한 행동과 정의 구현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말에, 우리의 행실에 익숙해지도록 익혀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이에요. 선행과 정의에 익숙해질 수 있으시기를 바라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변호하라라고 말씀하시죠. 학대받는 자, 고아, 과부, 그러니까 약자들, 연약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자들의 편이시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처럼 약자의 편에 서야 되는 것이고, 약자의 편에 서는 것이 그 편들어주고 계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어렵고 소외되고 또 약한 사람들의 편에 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악한 일에서 손을 떼고 선행과 정의를 배우고 약자를 돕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꼭 필요해요. 오늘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고모라의 백성들아라고 보신 하나님께서 본문의 마지막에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9절과 20절을 보실까요? 자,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우리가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당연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너는 마땅한 일을 한 것뿐이야 라고 보지 않으시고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안 주셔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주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에서 즐겨 순종하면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두 개의 동사가 표현되어 있는데, 하나는 기꺼이 하다라는 아바라는 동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즐겨 한다는 것은 기꺼이 한다라는 것이고, 이 소극적인 모습이 아니라 적극적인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하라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순종하다라는 뜻의 샤마라는 동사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녀들에게 늘 들리우고 읽히우고 외우게 하는 신명기 6장의 쉐마라는 말이 있죠. 이 쉐마, 샤마 같은 말입니다. 모두 다 듣는다라는 말이에요. 즉 순종한다는 것은 듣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기꺼이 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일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죠. 이 성도 여러분, 2025년이 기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영화롭게 하는 그 일에 순종하며 나아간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 한 해 동안에도 예비해 주신 땅의 소산을 먹게 해주시는 은혜와 복을 가득히 누리시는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